자, 한자 익히기 다음은 그 골입니다. 그래. 그 여자 할 때 그 되겠습니다. 그 강의를 들으니까 요 위에는 이제 언덕한이 있고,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숨이 차다 할 때 숨찰 골이 있다 합니다. 요 숨찰 골. 그래서 요 숨찰 골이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치고 언덕이 있어서 원래의 뜻은 그래 언덕 아래에서 무엇인가를 캐내는 모습이었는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그라는 인칭 대명사로 이렇게 가차되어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골, 일상생활에서는 들어가는 낱말이 거의 없겠습니다. 옛날에는 그 여자 해서 이제 궐녀 이런 말은 한두 번씩 썼지만 요즘은 이제 다 이제 그 여자, 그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그런데 요 그 골은 옛날에 거기 이제 고려 백제 신라 시대 때 신라가 수나라하고 또는 당나라하고 이렇게 동서 세력을 형성했다면 고구려는 백제하고 왜하고 저 위에 돌궐하고 이렇게 남북 세력을 형성해서 서로 대립했다고 합니다. 이때 이제 돌궐에 들어가겠습니다. 돌. 돌은 이렇게 갑자기 돌 또는 그래 부딪힐 돌, 그 다음에 그 골자 써서 돌궐 조건 이렇게 쓰겠습니다. 그래 돌궐, 갑자기 돌, 그골, 돌골. 자, 그런데 요 그 골자가 들어가는 낱말이 그래 한두 개 좀 있겠습니다. 보통 이제 대골이다 할 때 그때 이제 그래, 대골골에 들어가겠습니다. 대골골. 그래서 요거 대골골, 그 골이 요 숨찰골이 음에 영향을 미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 그 골자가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대골골은 뭐 궁전 이런 데 들어가고, 여기에서 이제 발이 있으면은 넘어지다 해서 넘어질 골도 되고, 그 반대의 말 그래 일어날 골도 된다. 일어날 골. 그래서 골기대에 한다든지 할 때 골기 여기도 들어가겠습니다. 또는 요 발 대신에 개사슴으로 변이 붙으면은 골은 골인데 날뛰다 이런 뜻, 날뛸 골, 날뛸 골 해가지고 창골하다, 전염병이 창골하다 거기도 들어가겠습니다. 요게 창성할 창이지만 개사슴 록변이 붙으면은 그래 미쳐 날뛸 창, 미쳐 날뛸 창, 그 다음에 날뛸 골 해서 창골하다. 자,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우선 이제 요게 넘어질 골도 되지만 그래, 일어날 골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골기대, 골기대 할 때 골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벌떡 일어남. 그래서 어떤 목적을 달성하고자 힘차게 일어남. 이게 이제 그래 골기하다. 그러면 창골하다 보겠습니다. 미쳐 날뛸 창, 그 다음에 날뛸 골. 전염병이나 못된 세력 따위가 걷잡을 수 없이 퍼지고 설칠 때 그때 이제 창골하다 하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예전에 했던 거 복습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식물이니까 국화국. 그래, 국화할 때, 가을에 국화할 때, 그래, 국화국. 이것은 임금군, 군신관계 할 때, 임금과 신할 때 임금군. 밑에 거는 군은 군인데 양양이 들어가서 그래, 양의 무리라 해서 그래, 무리 군, 무리 군, 뭐 군계일학 할 때 무리 군. 그 다음 이것은 굽힐 굴, 그래, 굽히다. 그래, 날출이 있는데 그래, 집안에서 나오려면 그래, 허리를 좀 굽힌다든지 고개를 굽힌다든지 해서 굽힐 굴, 뭐 굴복하다 할 때. 그래, 이거는 집 궁, 집 궁. 그런데 뭐랄까, 궁궐의 의미로도 좀 많이 쓰이겠습니다. 그래, 궁궐 할 때 그때 궁궐. 그 다음 이거는 활 궁, 활 궁, 뭐 활과 화살 할 때 활 궁, 양궁, 국궁. 그 다음에 이것은 밑에 거는 몸궁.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은 이제 궁은 궁인데 다할 궁, 다하다, 뭐 끝까지 가보다, 또는 뭐 힘을 다 써서 또는 뭐 재산이 다하다 그런 뜻도 있고, 이것은 하여튼간에 다할 궁, 궁극 또는 뭐 공궁하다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맞추기 하겠습니다. 이것은 국화국, 이것은 임금군, 자, 밑에 거는 군은 군인데 무리 군. 자, 이것은 굽힐 굴. 자, 밑에 것은 집 궁. 물론 궁궐의 의미로도 많이 쓰이고, 자, 그 다음에 활 궁. 자, 이것은 다할 궁. 그래, 잘했습니다.